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정말 더웠던 여름이 거의 끝나가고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날씨도 쌀쌀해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져서 옷을 뭐 살까 하시는 고민하시는 남자분들을 위해서 올 가을, 겨울 입을 수 있는 트렌드에 대해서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을 옷을 뭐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딱 올해 가을만 입고 끝나는 아이템이 아니라 올해 유행이긴 하지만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아이템은 겨울에도 활용할 수 있고 코트 안에 레이어드를 한다던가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용으로 제가 세 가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행 타는 패션을 너무 따라가다 보면은 돈만 쓰고 내년에는 입을 수 없는 옷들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엄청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연예인들은 이제 협찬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다양한 유행 타는 옷을 입어볼 수 있지만, 저희같이 일반인들은 금액적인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유행은 하지만 유행은 타지 않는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90년대에 유행했던 아이템들이 올해 다시 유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인 큰 틀을 보자면 미니멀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화려한 것보단 조금 절제된 그런 느낌의 미니멀리즘이 전체적으로 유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체크 패턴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체크 패턴이라고 하면은 가을이 오면은 거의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거든요. 다양한 색감, 다양한 핏으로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체크 패턴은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일단 체크 패턴이라고 하면 좀 루즈 핏 스타일로 체크 남방을 걸치면 좀 스트리트한, 캐주얼한 느낌을 낼 수 있고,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체크 패턴의 수트를 입으실 때는 클래식하면서도 좀 위트 있는 체크 패턴을 현대식으로 해석한 스타일이 유행이거든요. 이런 체크 패턴 수트는 만약에 기본적인 수트를 갖추신 분들이라면 이런 체크 수트 하나 정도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행을 얼마나 유행을 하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컬렉션 사진이 있는데 푸시버튼이랑 비욘드 클로젯의 2018 FW 패션 컬렉션입니다. 다양한 체크 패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패션쇼 같은 경우에는 대중들이 입을 수 있는 옷을 하는 것도 있지만, 나는 디자이너니까 나는 체크 패턴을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 나는 이런 감각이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일상에서 입지는 못하더라도 체크로 활용할 수 있는 의상을 보여주는 게 많아요. 패션쇼는 이제 유행을 담고 있기 때문에, 유행을 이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패션쇼를 보면 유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W 컨셉샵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유행탄 아이템을 잘 만드는데, 이런 W 컨셉에서 신인 디자이너도 있고 잘 나가는 디자이너 분들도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 옷에 조금 고급스럽고 괜찮은 옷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W 컨셉샵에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취향에 맞는 옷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유행하는 것은 또 다시 스트라이프 패턴이 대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스트라이프 패턴 같은 경우도 365일 여름이면 여름, 가을이면 가을, 겨울이면 겨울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는 패션인데요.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며 좀 내추럴하면서 현대적인 느낌도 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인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청바지나 chino 팬츠와 매치하면은 기본 깔끔한 룩으로 무난하고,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걸 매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와이드 팬츠, 좀 루즈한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하면은 요즘 유행하는 스트리트 패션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체형별 팁을 하나 드리자면, 등치가 크신 분이 두꺼운 스트라이프를 입게 되면은 더 몸이 뚱뚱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몸이 뚱뚱하신 분들은 얇은 스트라이프 셔츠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프 효과는 세로 줄무늬가 있기 때문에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템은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블랙과 브라운 컬러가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블랙 컬러는 매년 유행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아이템은 블랙 컬러가 하나씩 있으면 나쁠 것이 없어요. 근데 브라운 컬러가 얼마나 매력적인 컬러냐면, 브라운 컬러는 약간 이제 신사적인 느낌도 주고 고급스러운 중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도 요즘에 하나씩 있으면 유행 타지도 않고 멋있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브라운 컬러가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행 타는 걸 잘 빨리 볼 수 있는 게 자라 온라인 사이트에 보시면 이게 다 제가 자라에서 캡처를 한 거거든요. 브라운 컬러의 아이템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만큼 유행을 하고 있다는 거고, 브라운 컬러가 사진에 봤듯이 좀 매력적이지 않나요? 블랙 컬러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같은 아이템에 브라운 컬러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션쇼에서도 브라운 컬러가 많이 선보였는데요. 원래 웬만한 패션쇼에서는 브라운 컬러를 많이 사용 안 하거든요. 근데 이번 2018 FW 컬렉션에는 브라운 컬러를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요. 브라운 컬러는 블랙 컬러의 기본 아이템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브라운 컬러 아이템 하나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린 아이템들은 유행을 타지 않지만 올해 특히 더 유행을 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체크 남방 같은 경우에는 코트에 있거나 자켓 안에 있거나 겨울에도 이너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체크 패턴 셔츠는 꼭 하나 추천을 드리고, 이거는 제가 W 컨셉샵에서 본 건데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경우에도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스트라이프 셔츠, 그 다음에 스트라이프 수트, 이 두 가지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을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남자 가을 패션 트렌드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번 가을에 뭐 입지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아이템과 기본 아이템만 있어도 다양한 원래 갖고 있던 아이템이랑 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은 하나 정도 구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남자 패션 트렌드 세 가지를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고 조만간 여자 패션 트렌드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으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